아람이라고 하면 우리가 잘 아는 이름 하나가 등장을 하는데 나아만 장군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아람 사람인데 그 나아만이 고침을 받고 나서 다시 전쟁이 속개가 되는 겁니다. 적군의 위치에서요. 그래서 이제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을 잡아내기 위해서 은밀한 곳에 진을 치고 있었는데 그 이스라엘 군대들이 이걸 알고 나서 더 유리한 곳에 진을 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뒤통수 맞은 격이 된 거죠. 근데 이게 여러 번입니다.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이어서 그 아람 왕이 도대체 이런 일이 어떻게 왜 일어났느냐. 그 아람 왕은 자기 국가 이 왕실에 첩자가 있는 줄 알았습니다. 스파이가요. 한두 번 자기 위치가 발각이 된 게 아니니까요. 자, 그런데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신하 중에 한 사람이 뭐라고 말하냐면 엘리사 이야기를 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데 이 사람 때문에 왕이 침실에서 한 말까지도 다 그 사람의 귀에 들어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엘리사가 들은 거는 곧바로 이스라엘 왕에게 전달된다. 맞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왕이 뭐 한두 번 피한 것이 아니고 그 복병으로 이렇게 진을 치고 있으면은 어떻게 그걸 알아가지고 위기를 넘어가는 일들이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람 왕이 계획을 짭니다. 그것은 바로 엘리사를 사로잡는 거죠. 엘리사가 도단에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이제 도단은 사마리아 지역에서 한참 떨어져 있는 북쪽에 있는 지역인데 군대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도단은 물론 사마리아라고 하는 여러분 남유다의 수도는 예루살렘이지만 북이스라엘의 수도는 사마리아입니다. 사마리아 지역보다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이니까 아람 왕이 군대를 일단 풀었는데 그냥 도단에 있는 엘리사만 몰래 잡아가려고 일단 이스라엘 진영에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왕과 직접 부딪히지 않으려고 엘리사만 잡아가려고 한 것이죠. 과거에 아샤 왕이 엘리사의 스승 엘리야를 잡으려고 군대를 한 50명씩 세 차례 거쳐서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 50명의 군사들이 다 불타 죽었죠. 첫 번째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는 결국에는 엘리야의 앞에 군대 장관이 고개를 숙이고 절하면서 저희를 좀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저희가 잡으러 온 거지만 사실은 모시고 가겠습니다 해서 겨우 살아가지고 엘리야가 아하시야 왕 앞에 나아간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문들은 다 들렸겠죠. 그리고 바로 아람 왕 바로 밑에 나아만 장군이 있기 때문에 엘리사를 직접 본 나아만 장군의 경우에는 좀 엘리사에 대한 경계가 좀 사뭇 달랐을 겁니다. 그때는 분명히 나아만이 대신 여기에 오지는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본인을 살려준 사람을 어떻게 잡아보냅니까? 여하튼 엘리사를 사로잡을 정예 특수요원을 모집을 해서 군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면 엘리사를 잡지 않을까. 엘리사의 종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요, 군사의 말들과 전차들이 엘리사가 있는 그 마을을 에워쌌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는 지금 선지 생도들과 같이 살고 있습니다. 6장 1절, 오늘 읽은 말씀 바로 전구절들인 6장 1절에서부터 말씀을 보시게 되면 엘리사가 선지자 훈련을 받고 있는 생도들과 함께 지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의 종도 선지 생도였을 텐데 이 자기를 둘러싼 이 아람의 군대들을 보고 두려워 떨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자 엘리사가 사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죠. 우리와 함께한 자가 아람 왕과 함께한 군대보다 더 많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환의 영이 눈이 이제 열리게 되자 엘리사 주변에 있는 그 마을을 둘러싸고 있는 불말들과 불전차가 산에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이 불말과 불전차는 하나님의 존재, 그분의 임재를 뜻하죠. 하나님의 천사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 아람 군대가 이제 처음부터 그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어떤 한 줄기로 쭉 내려오지 않겠습니까? 기마병 부대를 이끌고 내려오는데 얼마나 두렵겠어요? 자, 그때에 엘리사 선지자가 아람 군대의 눈이 어두워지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갑자기 앞이 보이지가 않는 거죠. 아람 군대가 어디가 앞인지 뒤인지 구분을 못하고 정말 눈이 어둡게 됐어요. 그래서 엘리사는 손 한 번 쓰지 않고 이 아람 군대를 포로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끌고 가는 거예요. 어디로 이끌고 가냐면 사마리아 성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 지역에는 왕이 있죠. 죽이거나 치지 않고 끝까지 안전하게 사마리아 성으로 데려갔더니 그 앞에서 이제 눈이 열렸습니다. 자기들이 보니까 적군의 바로 그 중심 가운데 들어와 있거든요. 떨겠죠. 이스라엘 왕이 묻습니다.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그 엘리사를 뜻하는 표현이겠죠. 이들을 죽이리까, 치리이까. 그래서 엘리사가 말합니다. 활과 칼로 우리가 사로잡은 게 아닌데 어떻게 이 전쟁 포로를 죽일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전쟁 포로는 죽이면 안 된다는 뜻이겠죠. 살려 돌려 보내자 해서 일단은 많이 먹입니다.
많이 음식을 먹이고 그리고 다시 아람 나라로 돌려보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이 아람 나라의 왕은 더 이상 이스라엘을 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말미에 보시게 되면 바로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이 말씀을 보면 자기를 잡으러 오는 군대가 일단 자기 눈에 보이게 되면 사람이 흥분하게 돼 있습니다. 두려워 떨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15절에 보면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내 주여, 아, 내 주여. 내 주여라는 말은 내 주인, 바로 엘리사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어찌하리까? 막 두려워가지고 뭐 이건 말도 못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다 죽게 생겼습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대답합니다. 16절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아멘. 여러분, 이 장면에서 흥분하고 있는 것은 그 엘리사의 사환 뿐입니다. 엘리사는 흥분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엘리사의 눈에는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의 눈에는 불말과 불병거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보이지가 않으면 우리가 흥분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려워 떨게 되죠. 홍해 바다를 건넌 이스라엘도 건너자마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바로 눈앞에 물이 당장에 없자 흥분하면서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모르는 게 아니라 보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홍해 바다까지 건너게 해주신 분께서 광야에서 물이 없어서 죽게 만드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믿음의 눈으로 봐야 되는데 그것을 보지를 못하면 흥분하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먹을 것이 없으니까 또 흥분합니다. 아주 큰 대단한 일이 일어난 것처럼 흥분해요. 마지막으로 가볼까요? 그 12명의 정탐꾼을 보내고 나서 40일이 지나고 돌아온 후에 흥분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대성통곡을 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막 우울증에 빠졌어요. 저기 들어가면 우리 다 죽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할 뿐만 아니라 눈에 보는 자는 전혀 흔들림이 없거든요. 여러분, 갈렙과 그리고 여호수아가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막 가슴을 치는 거죠. 아니, 말이 되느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왜 너희들은 왜 이런 생각을, 난 이해가 안 된다. 아니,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왜 이렇게 흥분하느냐? 그거예요. 결국에는 이거 둘은 뭡니까? 나머지 10명의 사람들, 그 정탐꾼들이 흥분해가지고 결국에는 지금 당장에 들어갈 수 있는 곳을 40년 기다려가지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이처럼 억울한 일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는 한두 사람의 믿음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모든 공동체가 다 주님의 임재하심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리 모세가 뛰어난들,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다 한들, 나머지 10명의 리더십이 그 부분에 대해서 반대하면 <laughs> 여러분, 민주적인 절차에 의해서 그게 하나님의 뜻일까요? 아니요. 10명이 원치 않으면 결국 못 들어가는 거죠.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바른 길로 나아가는 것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왜 바른 길로 못 갔을까? 볼 줄을 모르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가 않죠. 당장에 험한 꼴 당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흥분하고 거의 뭐 하루 종일 대성통곡에 울어 제끼다가 결국에는 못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 문제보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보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 그 뒤에 계시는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성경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위기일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고백이 담겨 있는 성경 구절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특히 그 많은 구절들을 남긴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다윗입니다. 다윗은 십수년 동안 내가 왜 도망다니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도망다녔어도 하나님께서 내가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녔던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찾은 성경 구절 시편 구절에서 한 세 구절만 찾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시편 27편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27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아멘. 다윗의 시편이죠. 또 한 구절 보겠습니다. 시편 3편 1절에서 6절입니다. 3편으로 가서 1절에서 6절. 이것도 다윗의 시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 성전에서 응답하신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방금 읽었던 27편의 말씀 그리고 3편의 말씀, 다윗의 시편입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난 두렵지 않는다. 나를 치려 할지라도 오히려 나는 안연하리로다. 27편의 말씀이죠. 그리고 3편의 말씀은 천만인이 나를 둘러친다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마지막 한 구절 더 읽겠습니다. 그 시편 139편 7절에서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39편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예, 이 시편도 다윗의 시편입니다. 7절부터 같이 12절까지 읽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정녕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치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일반이니이다. 아멘.
여기서 흑암과 빛의 일반이다, 이 뜻은 뭐냐면 흑암이든 빛이든 주님께는 아무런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다, 그겁니다. 그것인들 어떠하고 이런들 어떠하리, 그것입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거기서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으면 흔들림도 없고요, 두려움도 없습니다. 그리고 차분해집니다. 사실 하나님 앞에 어려움이 있을 때 너무나 마음이 힘들어서 주님 앞에 강한 심정으로 토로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도 또 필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상황이 수세에 몰렸다고 해서 흥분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만약에 흥분하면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그러면 사단이 그걸 이용합니다. 절대 흥분하지 않는 게 필요합니다. 한 구절만 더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흥분하는 이 사건 때문에 시험을 당한 한 사람이 성경에 등장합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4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4절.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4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아멘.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보내지 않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때에 사실 여기서의 베드로의 그 목소리에는 떨림이 있습니다. 내가 담대하게 할 수 있다라고 그 말하는 그 말 속에는 결국에는 자기 자신의 의지가 들어가 있긴 합니다만 그 안에는 믿음이 담겨 있지 아니한, 한마디로 자기 욕망에 의한 결론이었습니다.
결국 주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사단이 분명히 너를 밀가부르듯이 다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시게 되셨죠. 그래서 실족한 겁니다. 실족했어요. 심지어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너무 흥분한 나머지 칼을 들어서 말고의 귀를 자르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칼을 거두라 하시고 주님은 두려워하였지만 두려움 없이 십자가의 길로 들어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제가 받겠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그 길을 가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 밀 까부르듯 이게 뭔 뜻인지를 저는 이제 이 까부린다라고 하는 의미를 조금 더 보기 위해서 살펴보니까 그 밀을 키질하고 체에 넣어서 막 흔들어 가지고 밀을 타작하는 것을 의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타작마당에 타작을 하듯이 베드로를 흔들어 버리는 겁니다. 사단이. 왜 흔들림 당할까? 틈을 줬기 때문입니다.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담대하게 서 있어야 될 사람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믿음의 고백을 했다 할지라도 완전한 온전한 믿음 가운데 서 있지를 못하기에 결국에는 그 틈을 보여주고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사단이 뒤흔드니까 정신을 차리지를 못하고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에게 기회를 주시죠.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벌써 지금 이 순간도 쓰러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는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죠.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 너는 돌이킨 후에 내 형제를 굳게 하라. 32절. 이 말씀은 요한복음의 의미로서 보면 내 양을 치라 이 뜻이겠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잠깐만 살펴봐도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신다는 것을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방금 읽었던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으로 인해서 사단에 의해 우리는 밀가부르듯이 흔들릴 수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줄로 알면 넘어질 줄 조심하라 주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여러분, 이 아침에 믿음 가운데 또한 주의 말씀 가운데 굳건하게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항상 주님 앞에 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